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아, 이 코로나 십구 사태가 좀처럼 진정되지가 않네요. 그래도 이렇게 또 온라인으로 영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시선 집중이라는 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선 집중. 집중하시죠. 자, 함께 먼저 말씀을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요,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에돔 땅을 돌아서 가려고 호르산에서부터 홍해길을 따라 나아갔다. 길을 걷는 동안에 백성들은 마음이 몹시 조급하였다. 그래서 백성들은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였다. 어찌하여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왔습니까? 이 광야에서 우리를 죽이려고 합니까? 먹을 것도 없습니다. 마실 것도 없습니다. 이 보잘것없는 음식은 이제 진저리가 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백성들에게 불뱀을 보내셨다. 그것들이 사람을 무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이 죽었다. 백성이 모세에게 와서 간구하였다. 주님과 어른을 원망함으로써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이 뱀이 우리에게서 물러가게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모세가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기도하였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불뱀을 만들어 기둥 위에 달아놓아라. 물린 사람은 누구든지 그것을 보면 살 것이다. 그리하여 모세는 구리로 뱀을 만들어서 그것을 기둥 위에 달아놓았다. 뱀이 사람을 물었을 때에 물린 사람은 구리로 만든 그 뱀을 쳐다보면 살아났다. 아멘. 네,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주니 보따리를 내놓으라 한다. 이런 속담을 아십니까? 감사를 모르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 짓, 바로 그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집트 제국에 의해서 강제 노역으로, 강제 노동으로 하루하루를 죽지 못해 살아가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것도 상상하기 힘든 정말 놀라운 기적들을 통해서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지 않고 계속 노예로 부리고 싶었던 그 이집트 제국을 향해서 하나님은 무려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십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재앙들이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게 된 그 이집트 군대는 마음을 돌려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갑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집트 군대 앞에서 바다를 가르시고 바닷길까지 내어주시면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벽하게 구원해 내십니다. 여러분, 상상할 수 없는 그 초자연적인 기적으로 하나님은 그들을 철저히 돌보아 주십니다. 그리고 아무 먹을 것도 없는, 아무것도 자라지 않는 그 메마른 광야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음식인 그 만나를 내려주십니다. 그것도 하루 이틀이 아니고요. 매일매일 이스라엘 백성이 그 지냈던 그 사십 년 동안 매일매일 만나를, 하늘의 음식을 내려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굶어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오히려 어, 죄를 짓고 이렇게 어, 죽는 경우는 있어도요, 여러분, 굶어 죽지는 않아요. 사십 년 동안 말이죠. 매일매일이 놀라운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우리 같으면 그 많은 기적들 중에 여러분 하나만 경험해도요, 평생 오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놀랍습니다. 찬양하면서 여러분 그렇게 신앙생활을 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얼마 못 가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한두 번이 아닙니다. 오늘 이 본문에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여러분 무려 여섯 번이나 하나님과 모세를 불평하고 또 원망하고 그리고 심지어 반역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한번 이 시간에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요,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수르 광야에서 그 마라라는 곳에서 여러분 마실 물 때문에 불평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출애굽기 십육 장 이 절 삼 절에 나오는데 신광야에서 먹을 양식 때문에 원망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출애굽기 십칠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나오는데요, 르비딤에서 르비딤 마실 물 때문에 이제 대들면서 원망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민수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시면 가나안 땅을 이제 정탐하게 되는데 그것을 그 정탐꾼들이 보고 난 후에 그 부정적인 그 정탐 소식을 듣고요, 통곡하면서 원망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정탐꾼 중에 믿음 있는 여호수아와 그 갈렙을요, 돌로 쳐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참 어이가 없죠. 그리고 다섯 번째, 민수기 십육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여러분 반역한 그 고라 가문의 심판을 보면서도요, 모세에게 항거하고 또 원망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민수기 이십 장 일 절. 오늘 바로 직전에 이십 장입니다. 신광야의 그 가데스 지역에서요, 마실 물 때문에 또 모세를 비방하고 또 심각하게 다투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모세오경을 읽을 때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한심하고 악하고 못된 백성들이구나 자주 비판하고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역시, 역시요, 성경을 통독하는 중에 다시 한번 저의 모습을 돌아보고 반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 정말 못되고 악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그렇게나 많이 지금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아끼며 사랑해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자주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잊어버리고 감사보다는 오히려 불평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여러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제가 비판하던 배은망덕한 여러분 저 이스라엘의 그 모습과 제 자신이 별반 여러분 차이가 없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늘 명심하고 또 기억해야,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 속의 죄인들의 그 악한 모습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서 그 새 사람의 본성이 우리 안에 들어왔지만 한쪽에는 여전히 그 옛사람의 악한 본성이 여러분 살아있는 것이죠. 우리 안에 그대로 숨어 있는 것입니다. 잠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결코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그리고 하나님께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나를 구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 여러분 오히려 보따리를 내놓으라고, 찾아내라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 못된, 못된 악한 사람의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닐까 한번 생각해, 생각하게 됩니다. 자, 오늘 그들이, 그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원망하고 불평하는지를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오 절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였다. 어찌하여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왔습니까? 이 광야에서 우리를 죽이려고 합니까? 먹을 것도 없습니다. 마실 것도 없습니다. 이 보잘것없는 음식은 이제 진저리가 납니다. 여러분 정말 기가 막히시죠? 정말 이 말씀을 보면 정말 가관입니다. 그런 못되고 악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은 참지 않으십니다. 바로 사막에 불뱀들을 보내셔서 그들을 벌하십니다. 여러분 여기 불뱀이라고 나오는데요. 영어로 venomous snake, venomous snake라고 불리는 뱀인데요. 시내 광야 등지에 사는 그 중동 지역에 사는 붉은 반점을 가진 맹독성 있는 뱀입니다. 이 뱀에게 물리면요, 고열에 시달리다가 죽, 죽는 특성이 있어서 불뱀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굉장히 무시무시한 뱀인 거죠.
자, 이제 하나님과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그 불뱀에 의해 죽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불뱀들이 여러분 돌아다니면서 닥치는 대로 사람들을 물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다급해진 백성들은 모세에게 살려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래도 사랑하던, 사랑한 그 모세는 바로 하나님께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정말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자, 하나님은 모세의 그 기도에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자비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백성들을 살릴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높은 기둥을 세우고 그 기둥 위에 구리로 만든 그 뱀의 형상을 매달아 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뱀에게 물린 사람들은 누구든지 그 기둥에 매달린 그 구리뱀을 보면 죽지 않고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모세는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래서 구리뱀을 만듭니다. 그리고 바로 그 기둥에 그 구리뱀을, 구리로 만든 뱀을 매답니다. 그리고 구리뱀을 쳐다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죽지 않고 살아난다라고 말씀 전달해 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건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될까요? 단순히 비극적인 사건인 동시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사건으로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까요? 아닙니다. 이 구리뱀 사건 속에는요, 하나님의 엄청난 우리를 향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구리로 만든 뱀은요, 이 기둥에 매달린 이 구리뱀은 바로 예수님의 모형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기둥에 매달린 이 구리뱀은 우리를 죄에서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직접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쳐든 것 같이 나도 높이 들려야 한다. 이것은 나를 믿는 사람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하나님이 세상을 무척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마저 보내주셨으니 누구든, 누구든지 그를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아멘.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놀라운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이 구리로 만든 이 구리뱀 사건 안에 여러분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 앞에서 우리가 오직 의지할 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 삼위 하나님의 사랑 이외에는 우리가 의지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외아들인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함으로써 우리에게 그 자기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었든지, 어떠한 심각한 죄인의 상태이든지, 그리고 우리의 다양한 인생의 어려움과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불뱀에 물려 다 죽게 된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여러분, 그 기둥에 매달린 구리뱀을 보고 그 백성들이 살아났듯이 십자가에 매달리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기만 한다면 다시 살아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로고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바로 더블유에이치오, World Health Organization, 우리가 잘 아는 이 세계보건기구의 로고입니다. 정말 이 세계 지금 코로나 십구 사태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는 기구죠. 여러분, 저 로고에 그 저 중앙에 있는 기둥에 달린 그 뱀의 모양이 보이십니까? 한번 자세히 바라보십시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나누는 이 성경 본문 말씀에 나오는 그 기둥에 매달린 구리로 만든 뱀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요, 저 더블유에이치오의 로고가 그냥 이상하게만 여겨질 것입니다. 아니요, 아마 아무 관심도 없을 거예요. 그냥 음, 그런가 보다. 아, 더블유에이치오 마크구나, 로고구나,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요, 저 로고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상징이 되는 것입니다. 회복과 구원의 상징이 되는 것이죠. 이제 더블유에이치오 저 마크 로고를 그냥 보실 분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인생의 고통을 당할 때에 그 고통을 바로 없애주시는 방법을 좀처럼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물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불뱀을 사라지게 만드시죠. 그 우리가 겪고 있는 인생의 고통과 어려움을 그냥 싹 단번에 없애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방법을 잘 사용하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통을 주던 그 불, 불뱀을 향해서 사라져라 하시면서 바로 없애버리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주로 다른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어떤 방법입니까? 그 방법은 바로 우리가 인생의 어려움과 고통을 만났을 때 인간의 고통을 가장 잘 아시고 이해하시는 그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 방법이야말로 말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방법이야말로 우리의 고통의 본질과 근원을 완전히, 완전히 해결해 주는 방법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죽음의 공포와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믿고 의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고난 가운데 우리가 있을 때에 그 고난들을 사라지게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과 고통 중에서 저와 여러분의 시선이 바로 십자가의 예수님께 집중하도록 만드십니다. 그 십자가를 향한 우리의 시선 집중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코로나 십구를 비롯해서 무수히 많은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강박증에 시달릴 것 같은 그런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참 하루에도 몇 번씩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이런 시대가 됐을까? 어떻게 이런 코로나 십구 같은 이 바이러스가 생겨났을까? 그전에도 많은 그런 질병들, 그런 전염병이 있었지만 여러분, 이건 차원이 다른 것이죠. 그리고 코로나 십구뿐만 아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그리고 앞으로 겪을 그런 무수한 인생의 어려움과 고통이 우리 안에 앞에 놓여 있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의 시선은 무엇을 향해야 될까요? 누구를 향해야 될까요? 백신만 기다리면서 백신만 바라보고 있어야 될까요? 여러분, 백신도 완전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무서운 바이러스와 질병이 여러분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힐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저와 여러분의 시선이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킵시다. 우리의 시선을 집중시킵시다. 우리의 시선을 매일 그리고 항상 그 예수님의 사랑의 십자가에 고정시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모두 압축되어 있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가 살아갈 때에 거기에 참 소망과 참 평안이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예수님은 직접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평안을 주고 간다. 이것은 내가 너희에게 주는 내 평안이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는 다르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아멘.
이 시간 이후로 예수님의 십자가에 우리의 시선을 집중하는 삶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 있을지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고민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기도하시면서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